우촌티비 오백구십이 회 김창운 시조시인의 회심과 나래시조 백삼십구 호에 실린 신후식 시인의 고마움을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추정 김창운 시조시인은 한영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과학기술대학교를 졸업했으며 동덕여자대학교 대학원을 수료했습니다. 초등학교 교장으로 퇴임하면서 황조근정훈장을 받으셨습니다. 한국문인협회 숲문화개발위원이고 서울 강동구 문인협회 자문위원이며 경기도 교육청 자원봉사 자문위원으로 있고 강동문예창작대학원 원장이십니다. 수필집으로 비와 바람 그리고 여명을 출간했고 공동문집으로 하늘집 사랑채를 출간했습니다. 회심 김창운. 한낮에 내 마음을 예쁘게 단장하고 강아지 꼬랑지에 다정히 눈길을 주어 엊그제 미운 마음을 다소곳이 녹인다. 고마움 신후식. 나들면 아이라더니 넓적다리 분질러져 뒤 보러 혼자 못가는 아니꼬움 몇 날 끝에 지팡이 더 보탠 걸음 세 다리도 고마워. 마음 놓고 걸어다닌 수많은 날들에서 이마에 주름지도록 눈곱만큼도 모르다가 나먹고 힘들어서야 겨우 깨친 고마움.